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카카테미 아재입니다. 며칠 전에 영상에서 ComfyUI에서 lora 모델을 사용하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저희 집 다롱이가 로라를 만들었는데 앞에 도입부에서 빠르게 넘어가는 영상에서 보셨겠지만은 화질이 흐릴 때도 있고 lora 모델이 동일한 프롬프트를 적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슈퍼맨이 나올 때도 있고 아예 슈퍼맨은 적용이 되지 않고 저희 다롱이만 나올 때도 있고 이랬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원하는 대로 나왔죠. 왜 lora 모델을 적용을 했는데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제품이나 강아지나 나의 모습이 제대로 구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영상은 잘 없어요. 실제로 그것도 노하우라고 생각해서 잘 안 가르쳐 주시는 것 같기도 한데, 이 lora 모델을 적용하실 때 여러분들께 동일한 프롬프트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기본적인 거는 다 아실 테니까 lora 모델이 어떻다 저떻다 이런 부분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클립이라는 부분에 이제 프롬프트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똑같은데 풀 샷이고 다롱이가 웃고 있다. 그리고 슈퍼맨 히어로로 분장을 해서 하늘을 난다. 요 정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생성이 제대로 구현이 안 될까 하는 부분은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는 부분을 해설을 해주는 영상이 거의 없어서 그래요. 그냥 설치 방법하고 적용하는 방법만 이렇게 딱 하고 세부적인 테크닉이나 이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하기 때문에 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아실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클립이라는 거는 프롬프트예요. 주 모델에다가 클립을 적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load 로라라고 있죠. 거기에 제가 적용하고 싶은 게 다롱 로라를 적용을 한 거거든요. 저희 다롱이를 적용을 했는데 왜 안 될까 하는 부분이에요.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설명을 드릴게요. 이 클립이 있고 프롬프트죠. 포지티브 프롬프트가 있고 load 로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미지를 생성할 때 주 모델, Flux 개발자 버전의 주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lora 모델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합쳐져서 최종 이미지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load 로라를 자세히 보시면은 lora 모델에서 strength 모델이 있고 Strength CLIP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델의 강도와 클립, 주 프롬프트의 강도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세기로 적용을 할 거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은 이 클립의 강도, 이 주 프롬프트는 슈퍼맨처럼 하늘을 나르는 다롱이라는 걸 생성을 하는 거고, 로라 모델은 다롱이의 얼굴을 주 모델에다가 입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로라 모델과 클립의 주 프롬프트의 강도가 적절히 조화를 맞춰야 됩니다. 그거를 찾아내셔야 돼요. 로라 모델을 생성할 때 어떤 방식으로 생성했느냐, 어떻게 훈련시켰느냐에 따라서도 로라 모델이 특성이 각기 다릅니다. 천편일률적으로 딱 하나의 수치만 적용하면은 모든 로라 모델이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앞에서 여러 가지 영상을 보셨겠지만은 저의 모습도 잘 적용이 되는 게 있고 말과 그냥 말탄 사람만 제대로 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희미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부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로라 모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이 스텝 수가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얼마만큼 이미지 생성 단계를 반복을 할 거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Stable Diffusion에서도 해보면은 보통 십오에서 이십오 사이를 하라고 하는데, 통상은 제품 같은 경우에 아주 정밀하게 깨끗하게 묘사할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백 이상도 적용을 했었어요. 상식적인 기준에서 십오에서 이십오가 아니라 오십, 백, 백오십 이렇게 높여가면서 화질을 비교한, 저도 Stable Diffusion을 할 때 작년에 많이 비교를 했었습니다. 비교를 해서 해보면은 통상적인 상식 십오에서 이십이다, 이십오가 적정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모델의 특성에 따라서 각기 다릅니다. 너무 낮으면은 희미하게 나오고 이미지가 제대로 생성이 안 되는가 하면은 또 너무 높으면은 과해서 왜곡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 적정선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데, 특히 로라 모델인 경우에는 로라 모델을 생성하는 방식과 환경에 따라서 이 로라 모델의 수치가 통상적으로 안내하는 수치와는 안 맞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왜 생성이 안 되지, 왜 생성이 안 되지 하는 완전히 미로에 빠지시게 돼요. 그래서 일단 화질에 관련되는 부분은 흐린 경우에는 이십 정도로 했던 부분은 약간 올려줌으로써, 지금은 보면은 여기에 이것도 완전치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빗줄기처럼 이렇게 줄무늬가 생겨져 있죠. 깨끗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신 것처럼 선명하지가 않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하면은 스텝 수하고도 일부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중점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잘 아셔야 됩니다. 젊으신 분들은 뭐 하나만 이야기하면 아 알았어 이러고 그냥 다 안 것처럼 이야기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 로라 모델을 크게 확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로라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은 프롬프트는 잘 구현이 됐고 이 모양도 비교적 잘 구현이 됐습니다. 근데 load 로라에서 모델의 강도, 로라 모델의 강도, 강아지의 얼굴은 일 점 이오를 적용했고, 그 다음에 클립 전체적인 프롬프트 슈퍼맨으로 날아다니는 이 다롱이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묘사하는 부분은 영 점 영구구를 적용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심하게 높여요. 일 점 칠로도 하고 이거를 그 대신에 일 점 일 정도로 이렇게 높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드렸는데 이 글리브 여행기처럼 내가 난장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미니어처처럼 나오게 만드는 이 부분도 프롬프트로 수십 번, 한 백 번 이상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게 쭉 내려가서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수치를 적어 놨어요. 내가 일 점 육오, 일 점 영이라고 뭐냐면은 클립의 강도가 일 점 육오로 적용했을 때 일 점 영으로 했을 때 이렇게 나왔다는 거를 해놓은 겁니다. 테스트를 한 거예요, 계속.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면은 똑같은 수치고요. 그리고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죠. 얘는 일 점 칠, 일 점 영이에요. 그리고 요 경우는, 요 경우는 일 점 칠에 일 점 일오, 그리고 요 경우는 일 점 육오에 일 점 영입니다. 그러니까 적용하는 부분 할 때마다 따라서 수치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 경우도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는 일 점 칠에 일 점 일이를 적용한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이렇게 잘 안 나오죠. 저 같은 경우도 할 때마다 이게 좀 헷갈려요. 너무 높으면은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최적화시켜서 또 로라 모델을 다른 걸 만들면은 그 로라 모델이 생성이 되는 동안에 똑같은 툴을 가지고 FluxGym에서 만들었다 하더라도 적용하면은 그 결과 수치가 각기 달라집니다. 일정하면 좋겠는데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텝 수도 높이고 이렇게 조절을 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 밝아졌죠. 그런데 프롬프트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메인 프롬프트가 하늘을 나르는 까지는 안 나왔는데 슈퍼맨이 안 나타나잖아요. 그럼 슈퍼맨이 안 나타난다는 이야기는 클립의 이 주 메인 프롬프트가 작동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지금보다는 조금 상대적으로 높여서 조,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원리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적용해가 잘 나왔던 수치 하나를 가르쳐 줄 수는 있어요. 이런 거 다 설명 안 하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 적용을 했는데 안 되는 거는 내 책임은 아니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 해도 안 된다고 이야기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클립의 강도와 모델의 강도를 여러분들이 원리를 알고 이게 왜 있는지, 이 모델의 강도와 클립의 강도를 왜 정해 놓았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아, 이제 안 되더라도 이렇게 조정을 해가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로라 모델의 최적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조금 나왔죠. 왜냐면은 일 점 사오하고 일 점 이구를 하니까 나온 거예요. 이제 이 슈퍼맨 망토가 생긴 겁니다. 더 높여 볼게요. 일 점 삼오로. 그래서 너무 스텝 수가 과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으로 낮춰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용자 경험이기 때문에 딱 로라 모델이 이게 정답이다라고 안 나와 있어요. 개발하는 분들은 개발 환경에서 그 컴퓨팅 환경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게 나올 수 있는데, 로컬에 오면은 로컬의 컴퓨터 환경과 생성할 때의 상황이 다 각각 다르잖아요. 이 온도도 다르고 메모리의 부하도 다르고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최적의 상태에서 말하는 거거든요. 개발자들은 충분한 컴퓨터 용량과 환경에서, 그러면 로라 모델도 깨끗한 환경에서 생성이 되겠죠. 왜냐면 컴퓨팅 자원이 풍부하니까. 그런데 실제로 현장에서 쓰는 거는 개발할 당시하고는 다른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로라 모델을 적용하셔야 되고 생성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이 주 모델이 가까우면은 이 로라 모델이 적용이 좀 덜 되고요. 또 클립의 강도가 너무 약하면은 아예 얘 얼굴만 나오고 전체적으로 하늘을 날아가는 모습이 구현이 안 됩니다. 안 나오죠. 일 점 이오가 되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저도 답답합니다. 어떨 때는 이게 잘 안 돼가지고 몇십 번 어떨 때 어제 했던 세팅치를 그대로 들고 왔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comfyui Flux 모델을 개발자 버전으로 제일 큰 버전인데요. 파일 용량도 약 이십사 기가 정도 되는 큰 버전을 이용하다 보니까 도저히 동시에 띄워놓고는 생성이 안 돼서 녹화 장비를 끄고 여러 모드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최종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선명하고 잘 나왔죠. 이제 이런 경우가 어떻게 되냐면은 제 로라 모델 중에서 제가 로라 모델을 여러분들께 이 달러를 주고 설치하는 게 있, 훈련을 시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FluxGym 피노키오 버전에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걸리지만은 하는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본 결과 후기도 말씀을 드리면은 이 FluxGym에서 만든 로라 모델은 한꺼번에 네 개의 로라 모델 생성이 됩니다. 그 화면에 제가 캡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처럼 로라 모델이 아무런 확장자가 없는 게 있고 사, 팔, 십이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동시에 생성이 되는데요. 에이아이에서 생성 이 달러를 주고 한 부분보다는 짐에서 생성한 게 훨씬 더 작동이 잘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리고, 최종적으로 이 앞에서 보여드렸던 내용과는 로라 모델을 중간에 제가 변경을 했습니다. 다롱이로 다롱 다롱으로 돼 있었는데요. 요 밑에 걸 했었는데 이게 LoRA weights save tensors가 save tensors 팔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 다롱이는 FluxGym에서 만든 겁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FluxGym에서 로라를 훈련을 시켜서 만든 게 훨씬 좋은데, FluxGym에서는 한 가지 특이 현상이 있었어요. 로라 모델에 트리거 워드를 훈련을 시킬 때 입력을 하게 돼 있는데 그 트리거 워드 다롱인데 다롱만 넣어 가지고는 다롱이가 생성이 되지 않고 여기 보시듯이 dog라는 강아지라는 단어가 추가가 되었을 때 제대로 작동되는 특이 현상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건 제 경험이고 어, 여러분들은 안 그러실 수도 있지만은 제 경험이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롱이만 넣으니까 계속 사람의 이미지로 생성이 되고 로라 모델이 적용이 안 되는 것처럼 돼서 제가 로라 모델을 잘못 만들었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dog라는 걸 한번 넣어보니까 그때서부터 비로소 작동이 강아지의 모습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다롱이라는 이름을 사람의 이름으로 인식을 했는지 계속 사람의 모양만 나왔거든요. 앞에 도입부에서 사람이 배트맨 영상을 하고 나와 있는 영상을 여러 장 보셨죠. 그게 왜냐면은 다롱이로 적용을 했는데 강아지가 적용이 안 되고 로라 모델이 제대로, 제대로 적용이 안 되고 사람으로 인식을 했는지 계속 로라 모델이 적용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 다롱이라는 강아지라는 명사를 집어넣고 다롱으로 했을 때 비로소 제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아이러니한데 일단은 제가 경험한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고 보셨던 저희 다롱이의 모습과 거의 일치하면서 물론 귀가 조금 과장되게 큰 부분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약간 미세하게 조정을 하시면은 조금 조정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래 형상에서 일 점 이오로 하면은 너무 차이가 커서 전체적인 이 클립에서 프롬프트로 지정한 하늘을 날아가는 슈퍼맨이라는 부분이 인식이 상대적으로 강도가 약해지면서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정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저와 다르고 또 모든 로라가 똑같은 수치로 클립 강도와 모델 강도로 적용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아주 심한 삼십삼 년 만에 몸살에다가 컨디션이 영 안 좋고 또 무리를 자꾸 하게 돼서 오늘은 안 하려고 했는데 궁금하다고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셔서 며칠 만에 이걸 작업을 했다가 긴 작업 끝에 일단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오늘 해드린 내가 생각하는 이 원리라는 부분로에서의 모델의 강도와 클립의 강도를 적절히 조절을 함으로써 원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는 점, 그 팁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면서 더 좋은 소식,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